연료전지 발전소는 수소경제의 핵심으로 꼽히지만 일각에선 안전성 문제 등을 제기하며 반발하고 있는데요. 현재 인천에서만 총 열 개의 연료전지 발전소 건립이 추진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중 다섯 곳은 올해 준공할 전망입니다. 이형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천의 연료전지 발전소가 처음 들어선 건 이천십 년입니다. 포스코에너지가 이 점 사 메가와트급 발전소를 처음 도입했고 사 년 뒤 서부발전이 십일 점 이 메가와트급 발전소를 준공합니다. 이천십육 년과 지난해에도 서인천복합화력과 신인천발전본부가 추가로 발전소를 가동했습니다. 기존 발전소들은 올해 한층 더 속도를 냅니다. 인천시가 정유섭 의원실에 제출한 연료전지 발전소 추진 현황입니다. 서인천발전과 신인천발전이 삼월 중에 각각 십팔 메가와트급 발전소를 준공한 걸로 적혀 있습니다. 유월과 시월, 십이월까지 잇따라 발전소를 준공하는데 올해 새로 가동하는 용량만 칠십사 점 사사 메가와트에 달합니다.
그 서부발전하고 남부발전하고 하는 건데요. 이제 발전소 부지 내 하는 거라서 저희가 요거는 그 발전 사업자한테 자료를 받아가지고 이제 매년 매년 그 받아요. 혹시 계획이 있는지 어떻게 되는 건지. 이거는 이제 저희한테 아예 뭐 미리 사전에 얘기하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민 반발을 사고 있는 인천 연료전지와 서해그린에너지 등을 합하면 총 여덟 개 발전소 건립이 추진되는 상황. 여기에 산업부 자료를 보면 인천도시가스도 구 점 육 메가와트급 발전소 두 곳을 허가받았습니다. 인천에서만 총 열 곳에서 추진되는 겁니다. 하지만 백 메가와트급 이상만 환경영향평가를 받게 돼 있어 주민들은 물론 지자체도 추진 상황을 파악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도 에너지원이 다각화돼야 된다라는 거엔 동의를 하지만 이렇게 일괄적으로 일방적으로 추진하는 것은 원치 않는다. 시민들이 요구에 의해서 이렇게 좀 활성화되는 게 필요한 거지 어, 정부가 일방적으로 추진하는 것을 원하진 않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 시민 참여형, 시민 주도형 에너지원을 발굴하는 게 어, 지금 정부가 가져야 가야 될 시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수소경제 활성화의 핵심으로 꼽히는 연료전지 발전 사업. 수소와 산소의 반응을 통해 열과 전기를 생산해 유해물질을 배출하지 않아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꼽힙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안전성 등을 이유로 반발하는 만큼 환경영향평가 기준을 강화하는 등 시민들의 불신을 해소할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영구입니다.